드로잉이건 디자인이건 전문적인 작업을 시작하고자 하는 여러분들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입문용 액정 타블렛을 추천하는 시간 가져볼까 하는데요. 입문용이라고 해서 성능이 뒤처지는 것이 아니라 해상도, 압력감도, 색 재현율 등 그 어떠한 작업을 함에 있어서도 부족함을 느낄 수 없는 액정 타블렛만 추려서 전할까 합니다. 그러니 입문용으로 어떤 액정 타블렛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만 하셨다면 제가 추천하는 제품 중 한 가지 선택하시면 되지 않을까 하네요. 그러면 제가 추천하는 액정 타블렛 바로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추천 제품 엑스피펜 아티스트 이십이 이 세대 액정 타블렛입니다. 만족도 최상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누구나 만족할 수 있는 액정 타블렛입니다. 엑스피펜 타블렛의 경우 아트레이지, 오픈캔버스 등의 번들 소프트웨어 구성이 되어 있는 만큼 바로 필요한 작업 시작하시면 됩니다. 천팔십 피 해상도와 팔십육 퍼센트 엔티에스씨 스펙을 통한 뛰어난 색상 정확도를 발휘함으로써 더욱 생생한 이미지를 제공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죠. 스타일러스의 경우 최대 육십 도 틸트 기능을 제공하며 팔천백구십이 레벨의 압력 감도를 지니고 있는 만큼 정교한 획은 물론이고 자연스러운 음영을 손쉽게 구현하는 것이 가능합니다. 뿐만 아니라 뛰어난 정확도를 통해 액정 타블렛 네 군데의 모서리에서도 정밀한 커서 포지셔닝으로 수월한 드로잉이 가능하죠. 조절식 스탠드를 탑재하고 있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편안한 자세에서 각종 작업을 수행할 수 있다는 장점도 지니고 있습니다. 또한 후면 커버를 통해 깔끔하게 케이블을 정리할 수도 있죠. 무엇보다 dual 유에스비-C 타입 연결을 지원하는 만큼 별도의 젠더를 준비하지 않아도 아이맥이나 맥북 프로 그리고 윈도우 컴퓨터에서 연결할 수 있는 뛰어난 호환성을 자랑하는 액정 타블렛입니다. 두 번째 추천 제품 휴이온 캄바스 십이 액정 펜 디스플레이 타블렛 십이형입니다. 가성비 끝판왕이라 불러도 될 정도로 아주 저렴한 가격대에 구입할 수 있는 입문용 액정 타블렛입니다. 휴대용으로 적극 추천할 수 있는 스펙이 있으니 십일 점 팔 밀리미터 울트라 슬림 디자인과 칠백삼십오 그램 수준의 가벼운 무게로 어디건 편리하게 휴대하여 다닐 수 있다는 것이죠. 또한 dual 유에스비-C 인터페이스 설계를 통해 노트북 및 안드로이드 장치와 연결 가능한 호환성을 보여주죠. 액정 타블렛으로서의 기본적인 스펙도 가격 대비 부족함이 없는 것이 십일 점 육 인치의 작업 영역과 천구백이십 엑스 천팔십 해상도를 통해 선명한 이미지를 구현한다는 것입니다. 뿐만 아니라 백이십 퍼센트 에스알지비 색 재현율과 천육백칠십만 디스플레이 색상을 통해 섬세하면서 자연스러운 컬러감을 구현하죠. Full lamination 기술로 드로잉의 정확도를 높인 것은 물론이고 에이지 유리를 사용하여 눈부심을 효과적으로 감소시킬 수 있다는 장점도 갖추고 있습니다. 육십 도 기울기 지원으로 펜의 움직임을 정확하게 인식하는 만큼 다양한 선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으며 여덟 개의 프로그래밍이 가능한 프레스키를 적용하여 사용자의 작업 편의성을 확실하게 높인 휴이온의 액정 타블렛입니다. 세 번째 추천 제품 와콤 인튜어스 프로 타블렛입니다.
무난한 가격대로 구입 가능하며 오늘 추천하는 입문용 액정 타블렛 중 가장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제품입니다. 팔 밀리미터 두께와 칠백 그램 수준의 가벼운 무게감을 통한 뛰어난 휴대성을 발휘하죠. 역시 가장 큰 장점이라 할 만한 부분은 팔 케이 압력 감지 레벨의 펜으로서 육십 도 기울기 인식과 사용자 설정이 가능한 사이드 스위치 두 개 그리고 지우개 기능까지 제공하는 만큼 작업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유에스비 케이블을 통해 유선 사용이 가능한 것은 기본이고 필요한 경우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 무선으로 높은 사용 편의성까지 경험할 수 있죠. 또한 인튜어스 프로 페이퍼 에디션의 경우 종이에 스케치하고 스캔 없이 버튼 하나로 바로 디지털화할 수 있는 특별한 기능도 지니고 있습니다. 여덟 개의 익스프레스 키와 터치링의 사용자 설정 단축키를 입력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며 스마트폰과 같이 멀티 터치 제스처를 사용할 수 있는 기능으로 최고의 작업 효율성을 경험할 수 있는 와콤의 액정 타블렛입니다. 오늘은 입문용 액정 타블렛 추천해드렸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